더워. 써니야, 엄마 더워. 응? 엄마 더워. 써니, 써니야, 엄마 더워. 여기, 여기. 써니야. 어. <laughs> 아, 써니, 써니 보이죠? 너도 할래? 써니야, 너 할래? 어? 쿠키. 저 목욕하는 줄 알고 막 도망가네. 넌 했잖아. 와, 이 안에 있어도 소리가 울린다. 오, 이 안에서도 공명이 돼. 아, 더워. 아이, 아이, 하이, 하이, 써니, 하이, 하이, 써니야, 어이, 어이, 음, 음. 반신욕은 체온 1도 높이는데 최고예요. 반신욕 기구가 없으면 족욕이라도 해도 온몸을 뜨끈하게 만들어서 1도씩 높이면 감기 예방에도 좋고 면역력 강화에도 좋고, 반신욕 이거 욕조가 없으면 저기 대야에다가 뜨끈뜨끈하게 하면서 물 계속 보충해주면, 뜨거운 물 보충해주면서 발이라네. 발이 발개질 정도로 그 정도 나 뜨겁다 해서 살살살살 넣을 수 있는 온도, 그렇게 해서 15분 족욕하고 좀 쉬었다가 또 커피포트에다 물 좀 끓이고 다시 뜨겁게 해서 15분 하고. 너 목욕할래? 써니?
그렇게 매일같이 하면 실제로 감기 안 걸려요. 저는 이거 저희 집이 그냥 도시가스면 뜨거운 물 받아가지고 할 건데 저희 집은 기름 보일러잖아요. 온수통 설치한 기름 보일러야. 그래서 온수통 자체가 전기로 해요. 근데 물이 65리터가 최고인데 65리터면 성인 어른들 두 사람 충분히 목욕하는 그 정도? 근데 이 반신욕 이거 물이 꽤 많이 들어가. 그래서 찬물을 받아가지고 히터 열선으로 물을 한 1시간 반 정도 데펴요. 차가운 물 받아도 11도에서 70 몇 도까지도 올라가니까. 여기서 부글부글부글 끓는 게 보여요. 근데 다행히 히터 열선이 전기세를 그렇게 안 먹는다고 하더라고. 그러고 이거 욕조 자체가 접이식이어갖고 되게 가벼우면서 부피도 작아. 그래서 딱 하고 접어가지고 장롱 사이다 끼워놔도 되고 그렇습니다. 난 우리 애기들 집 하라고 이렇게 밑에다 두꺼운 방석 해놓고 해도 안 들어가네. 어쩌다 한 번 들어가더만 안 들어가요. 아, 더워. 더워, 써니야. 너가 찌찌야. 너가 목욕해야 돼. 노숙자. 노숙자 써니. 너가 목욕해야 한다고. 뭐 너가 목욕해야 돼. 어? 목욕은 엄마가 아니라 너가 해야 돼. 그래 안 그래? 응? 음. <laughs> 아, 더워요 지금. 엄청 더워. 근데 화면으로는 수증기가 안 보이네. 수증기 지금 엄청 올라가고 있는데 밖에 기온하고 지금 거실 앞에 욕조, 욕실 앞에거든. 세탁기 여기 있고 김치냉장고 여기 있으니까. 그래서 욕실 바닥은 차을까 싶어서 이 입구에서 해요. 입구에 물 빠지는 구멍이 있어요. 그래서 끝나고 거기서 그냥 그것만 딱 빼면 돼. 물구멍만 열으면 술술술술 빠져나가요. 가성비 갑입니다. 땀이 줄줄 나요. 아, 너도 목욕할래? 도망갈라 그러지 너. 어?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이리 와. 이리 와. <laughs> 이리 와. 저 물 조금 튀겼다고 저 닦는 거 봐. 화면 끊고 좀 이따 쉬었다 또 해야 돼.
50도로 설정해 놓고 지금 10.7도. 그래서 저 히터 열선이 꽂아만 놓으면 50도로, 저거는 온도 조절기 감지하는 거고요. 이렇게 꽂아놓고 있으면은 물이 펄펄 끓어요. 근데 이 욕조에 이게 접이식 욕조인데 가벼워요. 500g도 안 되는 것 같아. 다 접어지는 거고.